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포르쉐 차량, 포르쉐 스포츠 에스유브이, 스포츠 유틸리티 vehicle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개 포르쉐 에스유브이 하면 카이엔을 여러분들 다 생각하시죠? 어, 저도 카이엔만 많이 취급을 해봤지만 카이엔도 뭐 많이 취급한 건 아니고요. 어, 대개 카이엔으로 생각을 하는데 마칸입니다. 이 차는 마칸. 자, 이 점 영 휘발유 차량이고요. 스포츠차. 참 타이어만 웅장하고요. 스포츠 맛이 그냥 여기서도 그냥 풍겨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영상으로 보실 때는 차가 짧아 보일 수 있는데 그렇게 짧은 에스유브이는 아니고요. 카이엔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높이는 좀 낮고요. 카이엔에 비해서. 어, 전고, 전장 모두 제가 자막으로 하단, 하단 자막으로 계속 넣어 드리겠습니다. 요거 차량에 대해서 설명은 제가 어, 매입해서 판매만 많이 하지 그렇게 이 차에 대해서 이용을 한다거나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상세 설명이 좀 부족할 수는 있습니다. 그 점은 양해를 구하고요. 저 양해 많이 구하죠. <laughs> 너무 많이 구하는 것 같아요. 원래 중고차를 전문으로 하던 사람이 아니고, 어, 중고차 한 지 오래되지 않다 보니까 뭐 그렇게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그렇게 예쁘게 봐주시고요. 자, 마칸. 뭐 모양새는 그냥 카이엔이나 마칸이나 이런 것 같아요. 디자인은 포르쉐 디자인은 요거 똑같죠. 이렇게 지금부터 가까이 좀 담아 볼게요. 자, 이천십팔 년 칠월 십육일 엠블럼이고요. 어, 외판 아주 깨끗해요. 어디 뭐 찍어서 특별하게 세세하게 보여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헤드라이트 상태입니다. 헤드라이트가 몇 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여덟 개네, 여덟 개. 라이트만 여덟 개. 여덟 개가 어떻게 조합이 돼서 어떻게 밝혀지는 것까지는 제가 확인을 안 했고요. 이십 인치 휠입니다. 휠은 깨끗해요. 깨끗한 편인데 간혹 요렇게 조금씩, 아주 극히 조금씩, 요렇게 조금씩, 아주 조금씩 스크래치가 좀 있다는 거. 이게 데미지 먹은 스크래치는 아니고요. 긁힘에 의한, 스침에 의한 스크래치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 타이어가 지금 이육오 사오 이십 인치입니다. 자, 편평비가 넓죠. 자, 타이어 트레드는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정도로 추정이 돼요.
이제 스포츠 그 브레이크 보면은 좀 특별화되긴 해요. 근데 이거는 뭐 이 점 영이니까 충분한 제동력은 갖고 있겠죠. 브레이크 드럼 보시고 캘리퍼 보시고, 요거 휠 캡도 엠블럼, 포르쉐 엠블럼으로 이렇게 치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 긁히거나 이런 포인트 아예 없어요. 깨끗합니다. 차 깨끗하고요. 십팔 년형 칠월 십육일 초도 등록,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이고요. 주행거리가 오만 천 킬로미터예요. 오만 천 킬로미터니까 십팔 년도에 오만 천 킬로미터니까 일 년에 만 킬로미터씩 주행했으니 뭐 한 평균적으로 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다를 따졌을 때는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죠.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 직접 보시고요. 뒷, 요 휠은 깨끗합니다. 아, 여기 살짝 때가 묻었어요. 이게 타이어가 돌출이 휠보다 외측으로 좀 벗어나 있거든요. 요게 이구오, 이구오 사공, 편평기가 사십, 알 이십 인치. 어우, 어마어마하죠. 뒤쪽에서 한번 취, 저기 타이어 폭을 좀 한번 볼게요. 이육오. 제동력이나 뭐 이런 거 안정성이나 이런 거에서는 아주 대단할 것 같습니다. 뒷모습이고요. 포르쉐 마칸, 포르쉐 마칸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테일램프, 테일램프가 조금 카이엔보다는 예뻐 보이네요. 제 개인적으로는 주관적으로 뒤쪽에서 어, 머플러 사구 머플러 보시고요. 차가 승용차보다는 높고 에스유브이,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보다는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우측 뒤쪽 타이어 휠 여기가 <laughs> 많이 깨지는데요, 사실. 근데 요거는 지금 크랙 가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요. 긁힘만 있습니다. 요거 틀림없이 에, 좌측에서 오는 차 신경 쓰면서 우회전 할 때, 그러니까 인도, 인도하고 차도 구분 그 블록을 밟고 살짝 밟으면서 스치면서 이런 현상이 많이 나오죠. <laughs> 저도 항상 그렇게 깨뜨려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보면 그냥 그대로 뭐 마모된 거 없이 유지하고 있고요. 우측 도어 살짝 문콕이 있는데 스크래치 난 문콕이 아니고요. 어, 이게 영상으로는 안 보이실 거예요. 눈으로 육안으로도 잘 안 보여요. 어, 그런 거 하나 있는데 요거 살짝 요거 손대지 않아도 될 정도. 모른다는 거 나도 모르는지 지금 봤다가 금방 다시 찾았어요. 그 다음에 문콕 방지용 테이프 이렇게 먼저 차주분이 붙여 놓으셨고요. 우측도 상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헤드라이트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요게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면서 윗면에, 그리고 라이트는 전면을 보고 있고요. 자, 실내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요거 제가 닦지 않고 그냥 하는데 먼지 털기에 왁스 때문에 요런 현상이고요. 요게 정상이잖아요. 요거 닦고 하지 뭐 그러시는 분 계실 텐데 기름기예요. 세차 딱 한번 하면. 자, 실내 빨간색, 남자는 빨강이다. 빨간색 실내 신차 상태 유지 그대로 하고 있네요. 신차나 이거나 지금 왁스가 오히려 왁스 안 바르는 게 나을 걸 그랬습니다. 지금 상태가 여기가 지금 왁스가 안 발라졌죠. 이거는 왁스가 발라졌죠. 그 왁스 안 바른 상태가 더 신차스러워요. 여기는 암레스트고 가죽이고요. 다른 부분은 다 플라스틱이네요. 자, 시트 쪽 보겠습니다. 여기 발판 그렇게 발에 의해서 스크래치 난 거 거의 없고요. 왁스는 발라져 있죠. 보시고요. 전동 버튼들 보시고 시트 상태 보실게요. 시트 에스유브이는 대개가 여기가 쓸리는 게 없더라고요. 그게 높이에서 내리실 때 가위 이게 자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 높이에 의한 내릴 때 그러니까 다리를 뻗으면은 여기 덜 스친다는 거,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뭐 이게 오만 킬로미터니까 여기, 여기 뭐 그럴 일도 없었겠죠. 사실 어떤 차든 오만 킬로미터면은 요런 데는 깨끗할 겁니다. 사실 빨간색, 아주 그냥 자주색보다도 더 빨간색 쪽. 아, 높이가 높지 않아서 쉽게 높은 승용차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우측에 동승석 메모리 세팅 버튼, 도어 잠김 버튼들 보시고, armrest 보시고, 시트 상태, 시트 상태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요 기능들이요, 카이엔이나 마칸이나 요거를 설명드릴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제가 설명드리면 오류 설명이 돼버릴 수 있고, 솔직히 그냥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쇼바 모양이죠. 요건, 요거는 뭐 항상 켜두고 쓰는 거고, 요거는 주행 모드 선택할 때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있네요. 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요거는 공조 시스템 바람 방향, 요거는 바람량, 온도 조정 버튼. 그냥 되게 그림으로 다 나오네요. 오토 홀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오프로드. 아, 이게 오프로드 갈 때 이거 누르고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요것도 마찬가지. 이건 조수석 쪽 통풍 방향, 온도량, 온도 조정. 특별한 건 없죠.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키 보여드리겠습니다. 엠블럼 키가 이렇게 생겼죠.
키 순정 메모리, 예, 리모컨이 이렇게 두 개 아주 짤딱하고 가느, 가나더래요. 요게 시동 걸 때는 항상 포르쉐는 이렇게 좌측에 있잖아요. 불편해요. 습관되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일단 꽂아 놓으면은 이렇게 부팅 됩니다. 전원이 인가된다는 얘기죠. 여기는 시계, 스포츠카들이 배우면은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나 이런 것이 이렇게 둥글게 크게 이렇게 되는 거 보시죠. 이씨엠 룸미러는 그냥 스포츠답게 스포츠카처럼 왜 꼭 작아야 되나 스포츠카는. 요거는 뭐 블랙박스고요. 그 다음에 천정 보시면은 요거는 그대로 모양 그대로, 그죠? 이게 실내등, 뭐 도어 열리면 켜지는 실내등, 이거는 센서 오프, 이거는 전동 커튼, 커튼이죠. 천정 선루프 커튼 열고 닫고, 선루프 커튼 열고 닫고 버튼, 뭐 버튼만 보면 그냥 다 이해 가실 것 같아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고요. 앞좌석에서 뒷좌석 보는 삼 인석, 삼 인승용입니다. 오 인승 차량이죠. 그러니까 자, 천정은 이렇게 직물, 검정색 직물로 되어 있고요. 그렇게 뭐 때가 탈 것도 없고요. 주행거리 수치 여기는 어 보세요. 요거는 좀 손에 의해서 플라스틱이에요. 다행스럽게. 이게 천이었으면은 여기 천 같은데 이렇게 많이 묻었겠죠. 요거 이제 그 선크림 같은 종류 하얀색이 좀 묻어 있네요. 요거 우리 상품 맛집 아니면 나라도 미리 닦아놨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좀 패스할게요. 자, 차는 깨끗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대시보드 보시고요. 이천십팔 년형인데 자, 시동을 걸게요. 자, 이렇게 전원 한번 돌리면 이렇게 시동 준비가 됐고요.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
시동 걸렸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에러 경고등 다 없어졌고요. 자, 워밍업이 아직 안 돼서 천이백 알피엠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모니터 보시죠. 모니터는 이렇게, 그 다음에 요런 거는 굳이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그냥 뭐 저도 몰라요, 솔직하게. Paddle shift, 스포츠카답게 paddle shift가 예쁘게 돼 있습니다. 예쁘게 돼 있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자, 틈틈이 깨끗한 정도 하고, 핸들이요, 스포츠카답게 사이즈가, 실제 사이즈가 작아요.
뭐 모양만 작아 보이는 게 아니라 실제 작다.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이 작동되고 있고요. 총구레 오천 오만 천육백구십칠 킬로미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후방 후진 기어 변속해서 후방 카메라만 한번 보죠. 자, 이렇게 around view가 차 모양으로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D 드라이브로 들어가면은 없어지고요. 아, D 드라이브 출발해서 조금 속도가 아예 없어집니다. 이거 <laughs> 이거 몰라 저기 생각을 못했고요. 자, 다시 파킹 모드로 들어갔고요. 전자 파킹 잡아주고요. 뒤 일 열 운전석에서 내려보겠습니다. 차는 아담해요. 아담. 여자분들이 타기에는 아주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모양새네요. 남자가 그렇다고 해서 남자분들이 뭐 작다 아니면 값없는 저렴한 에스유브이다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근데 여자분들한테는 딱 어울릴 것 같아요. 멋부리시기 좋아하시는 여자분들 강추천드리겠습니다. 저도 마칸은 처음이에요. 마칸은. 자, 뒷좌석 이 열입니다. 이 열에 시트 그냥 핑크빛 빨간색. 자, 뒷좌석에서 천정 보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열려 있고요. 커튼만 열어놨습니다. 커튼만 열어놨고요. 모니터는 없고요. 뒷좌석에서 운전석 쪽 방향 이렇게 찍은 것 엄청 예쁩니다. 빨간 시트에 핸들, 계기판, 기어 변속봉 주의, 어, 참 멋있네요. 보통 차들에서는 이렇게 예뻐, 예쁘네 이런 느낌이 좀 안 들어요. 그냥 고급스럽네 이거는 드는데 이 차는 좀 예쁘네요. 자, 트렁크 열겠습니다. 이 트렁크 버튼이 여기 있죠. 한번 눌러볼게요. 네, 열리죠. 트렁크 버튼이 맞으니까 열리죠. 전동 트렁크고요. 전동 트렁크 잠김 버튼은 없어요. 따로 별도로. 자, 트렁크고 이 열 폴딩하면 차박용으로 쓸 수 있고, 어, 여자분들한테는 강추천드리겠네요. 이게 뭐 골프 가방 세 개 뭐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요. 공간이. 예, 공간이 아주 넓은 건 아니에요. 에스유브이 치고는. 이 열은 지금 저렇게 장, 그 폴딩하는 그림이 있죠. 폴딩할 수 있고, 뭐 아기 아기 그 베이비 시트 장착하는 고리 장착점 포인트 다 있고요. 여기 밑에 들어보면은 이렇게 공간, 사물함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바닥은 살짝 먼지는 있는데 사용감, 오염 이런 거는 없어요. 오염된 거 없다. 이거는 탈거할 수 있죠. 이렇게 탈거할 수 있게 돼 있죠. 차박용으로도 쓸 수 있게. 뭐 대형 그 에스유브이처럼 공간이 아주 넓은 건 아닌데 그래도 차박용으로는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트렁크 닫겠습니다. 아주 천천히 닫히네요. 스무스하게 잘 까다. 이 테일 램프가 예뻐요. 자, 엔, 후드 열고 엔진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후드 레버가 일반 차량처럼, 국산 차량처럼 좌측에 이렇게 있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차는 예쁘네요. 여자분들, 여성분들한테 강 추천드리고 싶네요. 아, 차 많이 팔아서 돈 벌어서 우리 딸 팔지 말고 주면 좋은데 우리 딸 주고 싶네요. 자, 후드 열었어요. 후드 열면 어, 저기 포르쉐가 요래요. 포르쉐가 요 부분, 그러니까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없이 후드가 요렇게 된 차종이 있고 마칸은 이렇게 돼 있네요. 요게 헤드레, 저기 헤드라이트가 그대로 돌출돼 버렸어요. 어, 요렇게. 그러니까 요거 헤드라이트 교체는 범퍼를 내리지 않아도 되는 차. 예, 요게 특징이네요. 엔진 소리 휘발유 차입니다. 이 점 영. 이 점 영. 엔진 소리는 참해요. 아주 좋고요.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백 점짜리. 자, 틈틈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그대로 담고요. 깨끗하긴 합니다. 깨끗해요, 다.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 정숙하고요. 깨끗하고요. 요게 이 점 영 차량들 보면은 대개 요렇게 이음이 나요. 지금 이음이 나요. 엔진 소리 말고 이음이 나는 게 싸짜짜짜짜짜 하는 게 소리가 나는데 극히 정상 소리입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어, 특징적인 거, 지금 후드 열었는데 후드에 요렇게 아, 헤드라이트 자리 비우고, 보통 여기가 휀다 부분인데, 자, 지금 요게 휀다예요. 휀다. 휀다가 너무 좁아요. 그러면은 대게차 옆에 차하고 스치면은, 야, 이거 이게 특징적인 거 하나 발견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모르셨을 거예요. 이거 마칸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마칸에 대해서 아시고 포르쉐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하고는 상관이 없는 얘기인데, 자, 대개 옆차 끼어들기 하다가 후드, 그 이제 휀다, 오른쪽 휀다, 이쪽이 오른쪽이니까 휀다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내려옵니다. 그러면 휀다를 긁히면은 휀다 교환이 많이 나죠. 사고가 아니고 옆에 차 끼어들기 하다가. 근데 지금 이 차는 휀다가 긁히게 돼 있어요. 휀다. 이 부분이, 긁-, 이게 휀다 부분이 요만큼이고, 실제 휀다는 요거예요. 지금 보면은 요거. 아, 좀, 좀, 좀 특이하네요. 이거는 장점이 아니라 단점일 것 같아요. 자, 후드 닫았는데 이 차가 옆차를 스쳤다고 치자고요. 휀다 부분이 여기입니다. 실제 다른 차들은 여기는 후드예요. 이게 그 후드 교체해야 돼요. 후드 교체나 후드 방금이라든가 이런 게 일어나겠죠. 요거는 장점이 아니라 단점이네요. 특별한 케이스인데 득이 되는 게 아니라, 자, 이 차는, 이 차 볼게요. 이게 휀다예요. 이게 후드고, 옆에 차 스치면 이 휀다가, 어, 긁히겠죠. 어, 그, 그런 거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타이어 스포츠성 타이어인 만큼 브레이크 잘 보실게요. 브레이크 드럼, 그 다음에 어, 내부 깨끗하긴 합니다. 근데 휠은 살짝 심하진 않고 이렇게 살짝 손상은 있다는 거, 스크래치 정도, 애교로 봐줄 정도. 마칸, 포르쉐 마칸 이 점 영 차량, 휘발유 차량, 엔진 소리 조용하고 차 소리, 여기가 실내기 때문에 에, 그 소리는 조용한 거로 인정하실 수 있겠어요. 자, 요렇게 포르쉐 마칸 요까지 시청 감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